아, 맞다. 얼마 전에 스파이 패밀리 그 영화 나왔었다며. 영화. 사실 그거 어제 알았어. 그 메가박스 이렇게 지나가다 알았어.
君を 泣かすから、だから一緒にはいれないな。
메가박스였나? CGV였나?
君を泣かすから早く忘れてほしいんだ。
이미 끝났어?
人間だからね、 たまに違うものも食べたいね。
아, 이미 끝났어?
君を泣かすから、 そう君を泣かすから。
아, 그래?
でも味気ないないないないだよね。愛愛愛たくなんだよね。君以外会いたくないんだよね。
관심 없잖아요. 아, 그 귀엽던데, 그 조그만 핑크색 머리.
なんて勝手だよね。大 体曖昧なんだよね。愛の存在 証明なんて君が 教えてくれない か。
커였던데 좀. 이름 뭐더라? 아니라고? 뭐가 아니야.
何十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得られぬようない。
맞아. 귀여워.
知って るを並べてみて。
아니, 뭐가 아니냐고. 귀엽다니까?
何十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得られぬような最後のフルコースをちょう だ
어? 아, <laughs> 이름이 아니야야?
이름이 아냐?
い。
이름이 아냐야.
아니, 아, 이름이 아니야야?
君を泣かすからき っと一生は無理だよね。
아, 그래? 아, 어.
君を泣かすから胸がとても痛かったんだ。
<laughs>
뭐지?
人 間だからね、たまに
일루수가 누구야?
릴리수가 야야.
は合いなったって。君を泣かすから、また君を泣かすから。
아냐가 그 아내가 아냐.
でも自 信がないないないんだよね。
사장 사장 키읔 키읔.
語りたくないないないんだよね。
아, 씨.
君 以外会いたくないんだよね。
아, 좀 쪽팔리네.
なんて勝手だよね。大体曖昧だったよね。愛の存在証明なんて君離れないでそばにいてくれたのは君一人だったよ
야, 아, 이름이 아니야 포저야. 어.
사실 진짜 모르는 게 아니라 장난하는 줄 알았어.
ね。涙のスパイスは
그 정도로 내가 각을 잘 보면 유튜버를 했지.
残ってしまうだろうけど、
아, 유튜버인가?
何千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得られぬようない。
아닌데.
知ってるを並べるから。何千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得られぬような最後のフルコース。
나 유튜버라기에는 너무 크리에이터가 아닌데?
何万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忘れぬようない。知ってるを並べるから。
아닌가?
何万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忘れぬような最後のフルコースをちょうだい。
난 진짜 다 찍어 먹어본 것 같은데? 존재하는 건.
그치, 사장 반캠버지.
반캠버는 뭐야, 이제 새로운 언어, 씨. 새로운 종족을 만들어버리네? 하이.
버추얼 아니라고 하고 반캠스머 하더니 이제는 유튜버도 부정해.